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유후! 자, 오늘은 바로 애니메 레이스 클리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유후, 예! 아, 제가 나이를 먹었는데도 크리스마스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게임을 할 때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눈사람이랑 이제 진저브레드라고 하죠. 요 쿠키가 있는데 요 펫들은 아무 알이나 까도 랜덤으로 그렇게 나오는 펫들이에요. 자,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정도가 있는데 진저브레드라고 해서 지금 속도가 6.19죠. 이게 바로 제가 갖고 있는 가장 좋은 펫의 딱 반 정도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합을 하면 이게 조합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오를까? 내가 그래서 계산을 해봤지. 한 10%씩 오른다 치면은 어쩌면 이 스사노우랑 비슷하게 최고 능력을 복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뒤에 산타 할아버지가 보이시나요? 뭔가 샬라샬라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 가보면 짜란, 이 진저브레드 쿠키가 있거든요. 요거를 한 바퀴 돌 때마다 하나씩 주는데 진저브레드 플러스 3 인챈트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한 바퀴 도는데 한 30개씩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laughs> 123K 정도의 진저브레드 쿠키를 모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끝까지 가면은 또 다른 펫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모았거든요. 한번 요것도 이따 까보도록 하죠. 자, 먼저 요 진저브레드 쿠키 한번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네. 한번 보죠. 쓱. 뭐야? 어떻게 계산이 이렇게 나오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6.19였는데 6.81이 됐거든요? 대충 계산해보니까 딱 10% 늘었네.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무지개 공허 등급을 만들면 약 70%예요. 성능을 낼 수가 있는 거네요. 하나씩 열 때마다 뭔가 선물을 준다고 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롱. 아, 오! 오, 수리검 포션. 아, 아니 뭐 포션만 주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 아, 이거 정해진 거겠지? 아니, 내 운이 엄청나게 안 좋은 거 아니겠지? 자, 그 다음 요게 궁금한데? 오, 한 번 더! 아, 잠깐만, 이 포션만 주는 거 실화냐? 또? 아이, 포션만 줘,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이벤트 뭐야? 아, 자, 그 다음. 아니, 내가 정보를 지금 잘못 알아왔나? 아, 근데 지금까지 포션만 주는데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제발! 오! 새로운 펫이다. 뭔가 루돌프도 아닌 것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한번 볼까요? 쓱. Winter Dragon! 지금 전 세계에 딱 500개밖에 없는데, 아, 여기 밑에 써있다! 아, 이 밑에 써있었네! 아, 뭐야! 자, 노멀은 0.59, 샤이는 0.559, rainbow 0.65, void가 0.75네요. 아, 그러면 아까 대충 계산한 게 맞았는데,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뽑은 건데, 이거 진저브레드랑 똑같단 말이야? 당연히 스사노 정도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아니, 아, 뭐지? 그 다음에, 아, 이거 무한으로 할 수 있는 거네, 이렇게. 잠깐만, 하나 더. 와우! 하나 더 얻었어! <laughs> 어차피 저도 이 공허 등급, 이 겨울 펫들이 필요한데, 그래서 한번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뽑아보도록 합시다. 자, 뽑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과연 비밀 등급 펫이 얼마나 나왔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gasps> 10마리 나왔는데? 아니, 제가 이미 저번에 합성을 한번 해가지고 이 빛나는 비밀 등급 하데스도 제가 갖고 있거든요? 아니? 이거 이번에 공허 등급 만들 수 있겠는데? 자, 일단 신화 등급부터 한 번씩. 신화 등급도 제가 미리미리 조합을 좀 해놨습니다. 뿅! 성공 나이스. 자, 그리고 이것도 또 나왔네. 이 진저브레드랑 눈사람도 좀 나왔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한 마리씩 돌려보자. 뾰로로로로 25% 성공! 실패. 25% 성공! 가자! 실패. 아, 오늘 운이 좀 안 좋은데? 그다음에 신화 요 3개 있는 것도 한번 돌려버리기. 성공하나? 오, 나이스! 아니 뭐야, 신화등급 공허 이거 한 마리야? 아니 실화인가? 아니 6.8밖에 안 되네. 이거 인챈트하고 레벨 좀 올리면 그래도 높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이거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네. 자, 그러면 이거 안 되겠다. 비밀 등급으로 승부 봐야지. 일단 두 마리는 이렇게 만들고 나머지 두 마리로 50% 도박. 제발! 나이스! 오케이. 뭔가 지금 느낌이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두 마리씩 나눠서 해야겠는데? 이거 두 마리 다 성공하면 공허 등급 때도 50% 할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자. 자, 두 마리로 쓱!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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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성공! 일단 성공! 자, 일단 그 다음에 50%니까 요거 두 마리 제물로 다 맞춰. 이거 실패해라. 오케이, 바로 실패해버리고 바로 하데스 가자. 제발! 아, 이거 확률은 거짓말을 안 하네. 자, 그 다음에 이 진저브레드도 50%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성공할 차례. 이게 성공을 해?
<laughs> 아니, 자, 어쨌든 무지개 등급 이거 만들었는데, 아, 이거 8.04나 되네요. 자, 그리고 드디어 남은 하나. 안 되겠다. 아, 이거 하데스랑 요거 진저브레드랑 그 다음에 신화 등급까지 한 번에 다 돌려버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겐파치는 안 쓰니까 이것도 한번 해보자. 성공하면은 이득. 실패. 25% 절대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신화 등급 해보겠습니다. 가자. 네 번 중에 한 번 성공하겠지? 25%니까 이제 세 번째. 제발 이거 오케이, 이번에 성공할 차례군. 하, 이거 하면은 무조건 랭커 안정권이거든요 지금. 가자. 제발! 아, 망했어. 아, 괜히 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남는 게 단 하나도 없네. <laughs> 아니 대체 나 오늘 뭐 한 거야? 다 실패해버렸어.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만 안녕.